따스한 봄볕과 푸르른 경관, 그리고 음악까지. 이 삼박자의 조화를 볼 수 있는 곳, 구로구에서 특별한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숲속 음악의 향연과 함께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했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3일 천왕산 가족캠핑장 일대에서 찾아가는 숲속 음악회 여름 담아 봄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구로구민 전 연령층이 자연과 어울리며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마련됐는데요.
우리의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푸르름과 아름다운 자연을 자주 접하게 되면 환경을 소중히 여기는 책임 있는 시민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참여한 분들 모두 자연 속에서 멋진 공연도 즐기시고 다양한 체험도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욱 깨끗하고 살기 좋은 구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기 전 문헌일 구로구청장과 아이들이 가위바위보 대결을 펼쳐 행사를 활기차게 열었습니다. 행사에서는 요들, 벌룬쇼 등 청소년 공연과 레크레이션이 이어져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했는데요. 또한 포토존과 아이들이 직접 물건을 파는 프리마켓이 열려 참여한 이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이 도심 속 쾌적한 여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행사를 마련할 것입니다.